자, 안녕. 오늘은 그 어느덧 겨울 이야기 세 번째 거죠. 그죠? 자, 그래서 겨울 옷 이야기를 해보게 될 텐데 하기 전에 항상 뭐를 한다고? 동사 찾기 먼저 하고 와야 돼요. 자, 지금 동사 안 찾았으면 영상 잠깐 멈추고 동사를 먼저 찾고 오세요. 동사. 그래서 그냥 하면 안 되고 동사 먼저 찾고 와. 자, 그러면 동사를 다 찾았다라고 가정을 해보고 이제 한번 볼 거예요. 다시 재생을 한번 눌러봐요. 자, 동사는 여기서 뭐가 있냐? 오, 크네. Check, is, wear, wear, will keep, wear, will keep, wear. 그 다음에 will keep. 어, 다 비슷비슷한 것들이 동사지. 그죠? Can go, out까지. 요렇게까지가 동사다 라는 거. 그죠? 그럼 봐봐. 우리가 체크하는 거는 뭐를 하는 거래? 확인, 엄마야, 이거 왜 이렇게 두꺼워. 확인하다지. 뭐를 확인하래? 날씨를 확인해 보래. 춥고 그 다음에 눈이 와. 근데 우리가 이때 it을 해석했어, 안 했어? 안 했지. 우리가 이걸 뭐라 부른다고? 비인칭 주어, 날씨나 계절 같은 걸 나타낼 때 이거는 해석하지 않는다라고 문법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. 자, 그런 다음에 wear는 입다잖아. 뭐를 입으래? 너의 따뜻한 옷들을 입으래. 그죠? 따뜻한 옷을 입으래. 자, 이 모자를 써라. 그 모자가 너의 머리를 따뜻하게 유지해 줄 거래. 자, 이때의 it이 뭐다? 모자가 너의 머리를 뭐 하게끔 따뜻하게 유지해 줄 거다 라는 이야기야. 누가 따뜻한 거야? 그 모자가 따뜻한 게 아니라 머리가 따뜻한 거지. 자, 이 스카프를 매래. 그죠? 스카프를 매래. 그 스카프가 뭐 해줄 거니까? 너의 목을 따뜻하게 해줄 거니까. 장갑을 끼면 이 장갑들은 뭐를 한다고? 손을 따뜻하게 해줄 거야. 근데 여기서의 포인트를 잘 봐. Hat이니까 모자 한 개니까 it으로 받고 스카프 한 개니까 it으로 받았는데 gloves잖아. 여기는 두 개잖아. 장갑이 두 개일 테니까 그랬더니 it이 아니라 뭘로 받아요? They로 받는다. 라는 거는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. 그렇죠? 의외로 많이 틀리니까. 자, 이제는 넌 뭐 해도 돼? Go out이니까 나가다, 나가도 나갈 수 있다가 아니라 뭐뭐 해도 된다. 우리가 문법 시간에 can의 용법이 있었는데 뭐뭐 할 수 있다도 물론 있지만 그 다음에 뭐뭐 해도 좋다, 뭐뭐 해도 된다 라고 허락의 의미가 있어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 여기까지 했으면은 시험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문제도 풀고 해석도 하고, 그렇죠? 잊지 말고 진행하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끝.